안녕하세요. 하루하나 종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워보실 동작은 바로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하체 운동을 하고 싶은데 런지나 스쿼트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못하셨던 분들, 아니면 자세가 너무 어려워서 못하셨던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이 스플릿 스쿼트를 굉장히 추천하고요. 이 스플릿 스쿼트로 하체를 강화시켜 나가다 보면 런지랑 스쿼트가 또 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운동의 가장 기초가 되는 운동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플릿 스쿼트를 총 5단계로 나눠서 배워보시겠습니다. 자, 1단계 골반폭으로 내 다리를 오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골반폭이라고 하는 건 어느 정도인가? 자, 내 골반 여기 앞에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톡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실 거예요. 그 뼈에서 수직선상으로 그림을 그렸을 때 내 뒤꿈치가 위치하는 폭, 이 정도가 골반폭입니다. 자, 다음 2단계 팔꿈치로요, 내 몸통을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잡아주게 되면 몸통 등 근육에 힘이 딱 들어가게 되면서 상체에 쓸데없는 움직임이 제한이 됩니다. 자, 그 다음 3단계 이 골반폭을 유지하면서 다리를 뒤로 보내줘야 돼요. 자, 이때 제일 많은 실수를 하시는데요. 다리가 이 골반폭 그대로 뒤로 가야 되는데 골반폭에서 좀 더 멀어지거나 아니면 좀 더 가까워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균형 잡기 굉장히 힘들겠죠. 이런 상태로 운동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골반 폭으로 뒤에 다리를 딱 보내주고, 그렇죠. 골반을 이렇게 뒤틀리지 않게 정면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4단계 뒤에 있는 무릎이 땅에 닿도록 수직 하강. 그렇죠. 자, 마지막 5단계 양발로 지면을 눌러서 이렇게 상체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스플릿 스쿼트는요, 이렇게 처음에 자세를 잡아 놓고요, 이제 반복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4번, 5번만 반복하시면 돼요. 봐봐요. 뒤에 무릎 수직 하강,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느낌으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스플릿 스쿼트는 편측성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줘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세 잡기. 1단계 골반폭 오픈. 자, 2단계 팔꿈치 몸통 잡아주고, 3단계 골반폭 그대로 다리 뒤로 보내주고, 4단계 뒤에 무릎이 땅에 닿는 느낌 수직 하강. 그렇죠. 5단계 발바닥 앞꿈치 바닥 누르면서 꾹 일어나주는 거죠. 자, 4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렇게 되면 스플릿 스쿼트 운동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스플릿 스쿼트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자세를 잡고 하강을 하실 때 이 무릎이 이 몸통을 중심으로 이렇게 너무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몸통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너무 또 몸통에서 멀어지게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게 딱 중립적인 위치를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이 위치는요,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 무릎의 방향이 내 발가락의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과 일치하는 위치에 놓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몸통에서 너무 가깝고 멀지 않게 그대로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을 향해서 무릎의 방향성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너무 안으로 들어오거나 밖으로 나가게 되면 무릎이 아프실 수 있으니까 무릎 아프신 분들은 꼭 이 무릎의 방향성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또 이 스플릿 스쿼트를 하시는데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자세를 잡고 하강을 할 때 상체를 너무 세운 겁니다. 너무 세워서 여기 허리가 뒤로 너무 젖히다 보니까 척추 쪽 뒤로 접히게 되면서 그 접힌 부분이 이 부하가 많이 실리게 돼요. 그러면서 허리에 통증이 생기게 되는 거니까 허리 너무 많이 세우려 그러지 마시고 살짝 앞으로 기댄 느낌이 어느 정도 있는 이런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 세우지 않게 조절 해줘야 된다. 이렇게 자세에서 주의해야 하는 점 두 가지 꼭 기억하시고 운동하는데 무릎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면 신경 쓰면서 자세를 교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런지나 스쿼트를 배우시기 전에 스플릿 스쿼트를 먼저 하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플릿 스쿼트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시고 아, 나 지금 이 운동 바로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위에 뜨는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스플릿 스쿼트로 운동해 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녁에 푹 주무시고요. 내일 아침은 더 건강하게 상쾌하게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